한국은 아무리 극한 환경에서도 맡은 일을 정확하게 해냅니다. 이제 믿을 것은 한국밖에 없어요.
삼 년에 걸친 전쟁으로 이미 회복하기 어려울 만큼 망가진 러시아에서는 공공연하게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과연 지금 러시아의 이런 절박한 심정은 무엇 때문에 한국을 향하고 있는 것일까요? 지금부터 그 속사정을 적나라하게 들어보겠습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이미 눌러주셨죠? 감사합니다. 그럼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제 연구실 창문에서 바라보는 모스크바의 겨울은 언제나 매섭습니다. 오늘도 영하 이십 도를 넘나드는 추위 속에서 크렘린궁의 붉은 벽이 눈 속에 더욱 선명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저는 모스크바 국립대학교 국제관계학 교수이자 유라시아 전략연구소 소장 알렉산더 김입니다. 제 할아버지는 연해주에서 스탈린 시대에 중앙아시아로 강제 이주된 고려인이셨습니다. 그 시절 많은 고려인들이 겪었던 시련을 저희 가족도 피해갈 수 없었지요. 어제 저녁 흥미로운 일이 있었습니다. 러시아 외교부의 고위 관계자가 제 연구실을 방문했습니다. 그는 커피를 마시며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알렉산더 교수님, 전쟁이 끝나면 러시아의 재건을 위해 어느 나라와 가장 먼저 협력해야 할까요? 저는 잠시 생각하다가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대한민국입니다. 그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푸틴 대통령도 같은 생각이라고 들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대화가 아닙니다. 러시아의 핵심 권력층이 현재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는 문제입니다. 왜 러시아가 미국과 서방의 제재 속에서도 한국을 주목하고 있을까요? 왜 러시아는 한국을 슈퍼갑으로 인식하고 있을까요? 오늘 저는 러시아 내부에서 바라보는 한국의 위상과 가치에 대해 여러분께 솔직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삼십 년 넘게 국제관계를 연구하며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세계의 강대국들은 언제나 자국의 이익을 위해 움직입니다. 러시아도 예외가 아닙니다. 그런데 지금 러시아가 한국을 필요로 한다는 사실, 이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 제가 처음 한국을 방문했을 때를 생각해봅니다. 당시 한국은 빠르게 성장하고 있었지만 아직 세계 무대에서 주목받는 국가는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불과 삼십 년 만에 한국은 세계가 부러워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원조를 받던 나라에서 원조를 주는 나라로, 기술을 배우던 나라에서 기술을 가르치는 나라로 변모했습니다. 특히 러시아와의 관계에서는 슈퍼갑이라 할 수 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언젠가 끝나면 러시아는 재건을 위해 한국의 도움을 절실히 필요로 할 것입니다. 이것은 제 개인적인 예측이 아닌 러시아 정부 내부에서 이미 논의되고 있는 사실입니다. 크렘린궁 내부 회의에서 한 고위 관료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서방과 관계를 회복하는 데는 수십 년이 걸릴 것이다. 그동안 우리는 동쪽으로 눈을 돌려야 한다. 중국은 너무 부담스럽고 인도는 믿을 수가 없다. 그러나 한국은, 한국은 완벽하다. 이 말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오늘 자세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한반도는 역사적으로 강대국들 사이에서 고난을 겪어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제가 모스크바 국립대학교에서 강의를 할 때마다 학생들에게 묻는 질문이 있습니다. 세계 최고의 건설 기술을 보유한 나라는 어디인가? 대부분의 학생들은 미국이나 독일, 일본을 이야기합니다. 그때마다 저는 미소를 지으며 말합니다. 그것은 대한민국입니다. 러시아의 고위 정책 결정자들 사이에서는 이미 공공연한 사실입니다. 한국의 건설 및 엔지니어링 기술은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이것은 과장이 아닙니다. 두바이의 부르즈 칼리파, 말레이시아의 페트로나스 트윈타워, 파나마 운하 확장 공사, 사우디아라비아의 리야드 메트로 등 세계 곳곳의 초대형 프로젝트에서 한국 기업들의 기술력은 이미 증명되었습니다. 제가 크렘린궁에서 열린 한비공개 회의에 참석했을 때의 일입니다. 러시아 국방부 고위 관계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세계에서 가장 넓은 영토를 가지고 있지만 그것을 제대로 개발할 능력이 부족하다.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재건 과정에서 한국의 건설 기술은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러시아는 현재 심각한 건설 인프라 부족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소련 붕괴 이후 러시아의 건설 산업은 크게 쇠퇴했습니다. 특히 첨단 기술이 필요한 대형 프로젝트를 수행할 능력이 현저히 부족합니다. 반면 한국은 어떻습니까? 한국은 불과 수십 년 만에 세계 최고의 건설 강국으로 올라섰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 많은 한국 건설 노동자들이 중동의 뜨거운 사막에서 피와 땀을 흘렸습니다. 당시 그들은 단순 노동자로 시작했지만 이제 한국 기업들은 프로젝트의 설계부터 시공, 감리까지 전 과정을 주도하는 main contractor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기적과도 같은 변화입니다. 러시아 국영건설회사의 한 임원이 저에게 고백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한국 건설 기술자들의 문제 해결 능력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에서도 항상 해결책을 찾아냅니다. 이것이 바로 러시아가 한국의 건설 기술에 주목하는 이유입니다. 특히 극한의 환경에서의 건설 능력은 한국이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영하 사십 도의 시베리아에서도 영상 오십 도의 중동 사막에서도 한국 기업들은 뛰어난 성과를 보여왔습니다. 러시아의 혹독한 기후 조건에서 인프라를 구축할 수 있는 국가는 많지 않습니다. 한국은 그 몇 안 되는 나라 중 하나입니다. 지난해 푸틴 대통령이 극동 개발회의에서 언급한 말이 있습니다. 우리의 극동 지역 개발에는 세계 최고의 기술력이 필요하다. 한국은 우리가 배워야 할 모델이다. 이 발언은 러시아 내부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왜냐하면 푸틴 대통령이 공개적으로 다른 나라를 모델로 언급하는 경우가 극히 드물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전쟁에서 얻은 영토를 실질적인 자산으로 만들려면 대규모 재건 사업이 필요하다. 이 과정에서 한국의 참여는 필수적이다. 이것은 우크라이나 점령지뿐만 아니라 러시아 본토의 노후화된 인프라 개선에도 해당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한국 건설 기업들의 종합적인 역량입니다. 설계부터 자재 조달, 시공, 감리, 유지 보수에 이르기까지 전 과정을 아우르는 능력은 세계 어느 나라도 따라올 수 없습니다.
러시아의 건설 관계자들은 이러한 한국의 턴키 방식 프로젝트 수행 능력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제가 러시아 외교부에서 일했던 시절의 일입니다. 당시 러시아 외교관들 사이에서는 이런 농담이 있었습니다. 중국은 우리의 형제이고 인도는 먼 사촌이며 한국은 부자 이웃이다. 이 농담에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러시아가 한국을 바라보는 시선이 고스란히 드러나 있기 때문입니다. 러시아가 한국에 주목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 러시아는 수많은 국가 중에서 한국을 특별히 슈퍼갑으로 인식하고 있을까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현실과 러시아의 전략적 고민을 이해해야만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현재 러시아는 심각한 딜레마에 직면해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인명피해는 약 팔십만에서 백만 명에 이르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삼 년간의 전쟁은 러시아 경제에 엄청난 부담을 안겨주었습니다. 전사자 보상금, 무기 생산 비용, 전쟁 수행 비용 등 천문학적인 금액이 전비로 지출되었습니다. 러시아의 현재 경제 성장은 주로 전시 물자 생산에 기인한 것입니다. 이는 건강한 경제 구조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러시아 중앙은행 기준금리가 이십 퍼센트를 넘는 상황은 경제의 불균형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높은 인플레이션에 대응하기 위한 고금리 정책은 장기적으로 경제 성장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러시아는 전쟁 이후의 미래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서방과의 관계는 장기간 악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유럽으로의 에너지 수출은 크게 감소했고 이전 수준으로 회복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러시아는 새로운 협력 파트너와 시장을 찾아야 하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러시아의 선택은 분명합니다. 서쪽으로 갈 수 없다면 동쪽으로 가야 합니다. 이것이 푸틴 대통령의 신동방 정책의 핵심입니다. 동아시아와의 협력을 강화하여 서방의 제재를 극복하고 경제를 재건하겠다는 전략입니다. 그렇다면 동아시아에서 러시아의 주요 파트너는 누구일까요? 중국과 인도가 먼저 떠오를 것입니다. 실제로 러시아는 현재 중국과 인도에 할인된 가격으로 석유와 가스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관계에는 근본적인 불균형이 존재합니다. 크렘린 궁 내부에서는 중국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지는 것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한 고위 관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중국은 너무 크고 강해서 우리가 종속될 위험이 있다. 우리는 균형을 맞출 파트너가 필요하다. 인도와의 관계도 복잡합니다. 인도는 지리적으로 멀고 모디 총리의 실용주의 외교로 인해 러시아에 대한 장기적 약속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한국이 부각됩니다. 한국은 러시아에게 있어 이상적인 파트너가 될 수 있는 여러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첫째, 한국은 일본과 달리 러시아와 영토 분쟁이 없습니다. 일본은 북방 네 개 도서 문제로 러시아와 구조적인 갈등 관계에 있습니다. 반면 한국과 러시아 사이에는 이러한 역사적 갈등 요소가 없습니다. 이는 양국 관계 발전의 중요한 토대가 됩니다. 둘째, 한국은 대륙 국가로서의 지정학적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비록 현재는 분단 상태이지만 한국은 본질적으로 유라시아 대륙의 일부입니다. 시베리아 횡단철도와 한반도 종단철도가 연결된다면 부산에서 모스크바까지, 나아가 유럽까지 철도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이는 섬나라인 일본이 갖지 못한 한국만의 지정학적 이점입니다. 셋째, 러시아인들의 한국에 대한 호감도가 매우 높습니다. 이것은 결코 과소평가할 수 없는 요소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이후 러시아인들의 한국에 대한 인식은 크게 변화했습니다. 소련 시절 폐쇄된 사회에서 살던 러시아인들에게 한국의 발전된 모습은 큰 충격이었습니다. 모스크바 시내의 슈퍼마켓에 가면 한국 제품 코너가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초코파이, 라면, 김치, 소주 등 한국 식품들이 인기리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러시아인들에게 한국 제품은 품질과 신뢰의 상징입니다. 이것은 수십 년에 걸친 한국 기업들의 노력의 결과입니다. 넷째, 러시아는 한국 남성에 대한 특별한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러시아 여성들 사이에서 한국 남성은 교육열이 높고 가정에 대한 책임감이 강하며 성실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한국 드라마를 보면 한국 남자들이 가족을 위해 헌신하는 모습이 감동적이에요. 러시아 남자들과는 다른 매력이 있어요. 이러한 문화적 인식은 양국 관계 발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다섯째, 한국은 러시아가 필요로 하는 모든 산업 분야에서 종합적인 우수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건설, 자동차, 조선, 전자, 정보통신, 의료, 바이오 등 거의 모든 첨단 산업 분야에서 한국은 세계적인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산업통상부의 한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중국에서 수입하는 제품은 주로 저가 소비재입니다. 반면 한국에서는 첨단 기술 제품부터 소비재까지 모든 것을 수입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종합 선물 세트와 같습니다. 여섯째, 한국과 러시아는 상호 레드라인을 존중해왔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과정에서 한국은 러시아에 대한 인도적 지원은 했지만 러시아가 경고한 살상무기 지원이라는 레드라인은 넘지 않았습니다. 러시아도 북한의 식량, 석유, 비료 등은 제공했을 수 있으나 첨단 군사 기술이나 핵기술 등 민감한 기술 이전은 자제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상호 존중은 향후 양국 관계 발전에 중요한 토대가 될 것입니다. 러시아 외교부의 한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은 자본주의 국가이지만 러시아와의 관계에서 독자적인 입장을 유지하려 노력했다. 우리는 이를 높이 평가한다. 이러한 모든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러시아가 한국을 슈퍼갑으로 인식하게 된 것입니다. 이는 결코 과장이 아닌 러시아 내부의 실제 인식입니다. 제가 최근 러시아 정부의 비공개 경제회의에 참석했을 때의 일입니다. 회의실 벽면에는 거대한 지도가 걸려 있었습니다. 우크라이나 점령지와 러시아 전역에 빨간색으로 표시된 지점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전후 재건이 필요한 지역들이었습니다. 한 고위 관료가 그 지도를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이 모든 지역의 재건에는 최소 오천억 달러가 필요할 것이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이것을 수행할 능력이 없다. 이것이 바로 러시아가 직면한 현실입니다. 전쟁이 언젠가 끝나면 러시아는 엄청난 규모의 재건 사업을 시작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한국에게는 황금 같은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러시아의 전후 재건 사업 규모는 천문학적입니다. 우크라이나 점령지의 재건뿐만 아니라 전쟁으로 인해 지연된 러시아 본토의 인프라 개발까지 포함하면 그 규모는 더욱 커집니다. 우리는 한국 기업들의 참여 없이는 이 거대한 프로젝트를 수행할 수 없다. 그들의 경험과 기술은 우리에게 필수적이다. 특히 주목할 점은 우크라이나 점령지 재건입니다. 이 지역은 전쟁으로 심각하게 파괴되었으며 재건을 위해서는 엄청난 자원과 기술이 필요합니다. 러시아는 이 지역을 성공적으로 재건함으로써 점령의 정당성을 확보하려 할 것입니다. 따라서 최고 수준의 재건 사업이 요구됩니다. 우크라이나 점령지 재건은 단순한 건설 사업이 아니라 정치적 프로젝트이다. 우리는 이 지역 주민들에게 러시아의 통치가 더 나은 삶을 가져다 준다는 것을 보여주어야 한다. 이러한 정치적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러시아는 최고 수준의 건설 파트너를 찾고 있으며 그 파트너로 한국이 가장 적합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한국 기업들에게 엄청난 경제적 기회를 의미합니다. 수천억 달러 규모의 재건 사업에 참여한다면 한국 경제에 미치는 파급 효과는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건설, 엔지니어링, 자재, 장비, 설계, 컨설팅 등 다양한 분야의 한국 기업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더욱 흥미로운 가능성은 남북러 삼각 협력 모델입니다. 이것은 제가 오랫동안 연구해온 주제이며 러시아 정부 내에서도 진지하게 검토되고 있는 방안입니다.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열린 한 비공개 회의에서 러시아 극동개발부 장관은 이런 제안을 했습니다. 한국의 기술과 자본, 북한의 노동력, 그리고 러시아의 자원과 시장을 결합하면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협력 모델을 만들 수 있다. 실제로 러시아는 이미 약 이십만 명의 북한 노동자들을 건설 현장에 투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북한 노동자들만으로는 러시아의 재건 사업을 수행하기에 충분하지 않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한국 기업들의 역할이 중요해집니다. 한국 기업들이 설계와 기술, 관리를 담당하고 북한 노동자들이 시공을 맡는 모델은 러시아에게 있어 이상적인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비용 효율성과 기술적 우수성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는 방안입니다. 러시아의 전후 재건은 한국에게 있어 제이의 중동 붐이 될 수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팔십 년대 중동 건설 붐이 한국 경제 발전의 중요한 계기가 되었듯이 러시아의 재건 사업은 한국 경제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모스크바 시내 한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을 때의 일입니다. 옆 테이블에 앉은 러시아 젊은이들이 한국 드라마에 대해 열띤 토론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오징어 게임의 사회적 메시지부터 사랑의 불시착의 로맨스까지 깊이 있게 분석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며 문득 깨달았습니다. 한국의 소프트 파워가 러시아 사회에 얼마나 깊숙이 침투했는지를. 한국의 경제적, 기술적 성취도 놀랍지만 문화적 영향력의 확산은 더욱 놀라운 현상입니다.
이것은 한국이 러시아에 대해 가지는 또 다른 형태의 슈퍼갑 지위를 보여줍니다. 케이팝은 러시아 젊은이들 사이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비티에스, 블랙핑크, 엑소 등 한국 아이돌 그룹의 팬클럽은 모스크바, 상트페테르부르크뿐만 아니라 시베리아의 작은 도시들에까지 퍼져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한 팬을 넘어 적극적인 한국 문화의 전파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최대 영화제인 모스크바 국제영화제의 프로그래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 영화는 이제 우리 영화제의 핵심 섹션이 되었다. 관객들은 한국 영화의 독창적인 스토리텔링과 뛰어난 제작 기술에 매료되어 있다. 한국 음식의 인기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모스크바에만 이백 개가 넘는 한식당이 있으며 대형 슈퍼마켓에는 김치, 고추장, 라면 등 한국 식품 코너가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러시아인들은 특히 불고기, 비빔밥, 삼겹살을 좋아하며 최근에는 직접 집에서 한식을 만들어 먹는 사람들도 늘고 있습니다. 한국 제품에 대한 러시아인들의 신뢰와 선호도는 매우 높습니다. 삼성과 엘지 같은 대기업뿐만 아니라 한국의 화장품, 식품, 생활용품 브랜드들도 러시아 소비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러시아 소비자들은 한국 제품을 품질이 좋고 가격이 합리적이라고 평가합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현상은 한러 국제결혼의 증가입니다. 러시아 통계에 따르면 지난 십 년간 한국 남성과 러시아 여성 간의 결혼이 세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통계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결혼은 가장 깊은 수준의 문화적 교류이자 상대 문화에 대한 높은 평가를 반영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고려인의 역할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러시아와 중앙아시아에 거주하는 고려인들은 양국 문화 교류의 중요한 다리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들은 러시아 사회에서 성실하고 교육열이 높은 소수민족으로 인정받으며 한국 문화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 형성에 기여했습니다. 모스크바 고려인 협회의 한 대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고려인들은 러시아에서 살면서도 한민족의 정체성을 유지해왔다. 우리의 성공적인 정착과 사회적 기여는 러시아인들이 한국과 한국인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한다. 세계를 매료시킨 한국 문화의 힘은 이제 한국의 국가 브랜드 가치를 크게 높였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분단 국가, 전쟁의 상처를 간직한 나라가 아닌 창의적이고 역동적인 문화 강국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소프트 파워의 힘입니다. 군사력이나 경제력과 같은 하드파워만으로는 얻을 수 없는 영향력입니다. 한국은 이제 소프트 파워 강국으로 러시아를 포함한 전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한국 문화에 대한 러시아인들의 관심은 한국어 학습 열풍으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모스크바, 상트페테르부르크, 블라디보스토크 등 주요 도시의 한국어 학원은 수강생들로 넘쳐나고 있습니다. 러시아 대학의 한국학과 지원자 수도 크게 증가했습니다. 학생들은 한국 기업에 취업하거나 한러 교류 사업에 참여하기 위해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합니다. 세계는 지금 급격한 변화의 소용돌이 속에 있습니다. 미국의 트럼프 행정부 재등장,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장기화, 중국의 부상, 유럽의 내부적 갈등 등 국제 질서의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 속에서 한국의 전략적 위치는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미국 우선주의 정책은 동맹 관계의 재조정과 국제 무역 질서의 변화를 가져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나토와 같은 전통적인 동맹 체제에 대한 트럼프의 비판적 입장은 유럽과 미국 간의 관계에 긴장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러시아 외교부의 한 고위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재등장은 러시아에게 기회가 될 수도 있다. 트럼프는 실용주의자이며 이념보다는 거래를 중시한다. 우리는 그와 대화할 준비가 되어 있다. 이러한 입장은 러시아가 미국과의 관계 개선 가능성을 모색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러시아는 동방 정책을 더욱 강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러시아의 동방 정책에서 중국은 가장 중요한 파트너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러시아 내부에서는 중국에 대한 과도한 의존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중국은 너무 크고 강력해서 러시아가 종속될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인도와의 관계도 러시아에게 중요하지만 한계가 있습니다. 인도는 지리적으로 멀고 모디 총리의 실용주의 외교로 인해 러시아에 대한 확고한 지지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또한 인도는 미국과의 관계도 강화하고 있어 러시아에게 완전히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한국의 차별화된 가치가 부각됩니다. 한국은 러시아에게 있어 중국이나 인도와는 다른 독특한 가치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러시아 전략연구소의 한 분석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은 러시아에게 이상적인 파트너가 될 수 있다. 또한 미국의 동맹국이지만 러시아와의 관계에서 독자적인 입장을 유지할 수 있는 유연성을 가지고 있다. 한국의 비위협적 이미지는 러시아가 안심하고 협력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한국의 균형 외교는 이러한 상황에서 더욱 중요해질 것입니다. 변화하는 세계 질서 속에서 한국이 나아갈 방향은 무엇일까요? 강대국 사이에서 핵심 중견국으로서의 역할을 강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러시아의 한 고위 외교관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의 오십 대, 육십 대 세대는 냉전의 긴장 속에서 경제 발전을 이룩한 경험이 있다. 이러한 경험은 현재 러시아가 직면한 상황과 유사한 점이 많다. 우리는 그들의 지혜에서 배울 것이 많다. 러시아 정부의 한 고위 관계자는 최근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은 이제 러시아에게 있어 슈퍼갑의 위치에 있다. 우리는 한국과의 협력을 통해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다. 이것은 우리의 필요에 의한 것이지만 동시에 한국의 성취에 대한 인정이기도 하다. 오늘 제가 모스크바의 겨울 풍경으로 이야기를 시작했던 것을 기억하실 겁니다. 지금 창밖을 보니 눈이 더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겨울은 춥고 길지만 그 끝에는 항상 봄이 옵니다. 국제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긴 겨울이 계속되고 있지만 언젠가는 봄이 올 것입니다. 그리고 그 봄의 시작에 러시아가 가장 먼저 손을 내밀 나라는 바로 대한민국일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왜 러시아가 한국을 슈퍼갑으로 인식하는지, 그리고 그것이 한국에게 어떤 의미를 갖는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한국이 슈퍼갑으로 인정받는 이 시대의 의미를 깊이 생각해 봅시다. 불과 칠십 년 전 한국은 전쟁의 폐허 속에서 세계 최빈국 중 하나였습니다. 삼십 년 전만 해도 한국은 국제 무대에서 주목받지 못하는 나라였습니다. 그러나 지금 한국은 세계 십 위권의 경제 대국이자 문화적 영향력을 전 세계에 미치는 소프트파워 강국이 되었습니다. 이제 한국은 더 이상 도움을 받는 나라가 아니라 도움을 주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배우는 나라가 아니라 가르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인류 역사에서도 매우 드문 자랑스러운 성취입니다. 러시아와의 협력은 한국에게 새로운 도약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역사의 중요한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세계 질서가 재편되는 이 시기에 한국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강대국들 사이에서 균형을 유지하면서 자국의 이익을 지키고 세계 평화와 번영에 기여하는 국가로 자리매김할 수 있습니다. 러시아를 포함한 많은 국가들이 한국과의 협력을 원하고 한국의 경험에서 배우기를 원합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이룩한 위대한 성취의 결과입니다. 러시아의 한 경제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은 위기 극복의 달인이다. 그들은 항상 위기를 새로운 도약의 기회로 활용했다. 이것은 우리가 배워야 할 중요한 교훈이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여러분이 만든 대한민국, 이제는 세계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러시아를 포함한 세계 각국이 한국을 필요로 하고 한국과 협력하기를 원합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자랑스러운 유산이며 미래 세대에게 물려줄 소중한 자산입니다. 감사합니다.
알렉산더 김 교수님의 소중한 증언 어떠셨습니까? 저 역시 이 내용을 처음 들었을 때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우리 부모님 세대가 흘리신 땀과 눈물이 이제 세계 강대국들에게 인정받는 모습을 보니 말입니다. 러시아가 한국을 슈퍼갑으로 인식한다는 사실은 단순한 칭찬이 아닌 우리 대한민국의 실력과 저력에 대한 인정입니다. 이 영상이 많은 분들께 자긍심과 희망을 드렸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